수영할 때 나 2등인 게 존나 싫었어, 나는. 나 수영 은근 자부심 있어. 왜냐면 10년 했어, 나 수영. 나 심지어 마스터반도 아니었어. 그 맨 상위 단계 아래 그 반이어가지고 앞사람 존내 느리게 가서 화가 너무 나는 거야. 수영장 특징. 앞사람 존나 느리면 발 한 번 긁어줘야 돼. <laughs> 뭔지 알지? 발 한 번 긁어주거나 배영하다가 배 위로 올라가야 돼. 어떤 그림 나오는지 보여줄게. 이렇게 가다가 여기 발이 이렇게 느껴져. 이 물이 느껴진다니까? 근데 난 아랑곳 안 해. 그냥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올라간다? 그러면은 여기서 이렇게 이러면서 멈춰. 그리고 물 위에 선단 말이야. 그러면은 아 가세요 가세요 이러거든? 그래서 이제 간 다음에 다시 스타트 지점 오면은 앞자리 오실래요? 이러면 속으로 나이스 나이스 이러면서 가는 거지. 그러고 1등에서 존내 빨리 가. 무조건 반바퀴 정도 그걸 내야 돼. 그러고 나면은 나 존내 힘들어. 나 수영하잖아? 그러면은 수영하고 나서 평균 심박수 186. 처음에 물 아침에 들어올 때는 맞아, 배고프고 피곤해. 아침에 하면 피곤하더라. 그래서 아침에 하고 와서 1시간 자고 이제 작업 시작하려고 커피 딱 마시면 아주 그냥 행복한 하루가 시작이 되지. 근데 요즘에는 너무 아 근데 씨발 나 수영할 때 존나 오바인 일이 있었어. 아 이거 설명해줄게. 아 수영장 하니까 생각나네. 야, 너네는 그 썰을 모를 거야. 완전 어릴 때부터 수영을 하다가 고등학생 때 안 다녔다? 네, 그러다가 고등학교 다 졸업하고 이번 연도 1월에 신년맞이 새해 목표 수영을 새벽부터 나가자. 적어도 1월은 아빠가 다니니까 새벽에 아빠랑 같이 다니자 해서 12월에 수영복을 샀어. 이게 아래 X나 수영복인데 수영복이 약간 진짜 선수용은 좀 몸이 보이는 게 많아. 근데 나는 몸이 보이는 것도 좀 그렇고 겨드랑이 보이는 것도 좀 그래가지고 약간 반팔에 반바지 느낌 알아? 요런 느낌이 있어. 요런 느낌. 이런 느낌의 수영복이 진짜 개간지라는 게 있거든. 이거 말고. 이제 난 다리가 좀 더 여기가 좀 짧았지? 반바지 느낌으로. 저걸 사서 이제 입고 저거를 내가 진짜 백화점에서만 파는 거래. 이게 수영복이 12만 원짜리야 13만 원짜리였나 그래. 그래서 내가 청주 NC백화점 아레나 매장에서 시켰어. 심지어 고속터미널 버스로 딱 받았다? 아 신난다. 1월 1일에 이거 입고 수영하면 얼마나 멋있을까. 딱 입었어. 얼마나 멋있어. 얼마나 기분 좋아. 새벽에 아빠랑 딱 갔어. 운동을 했다? 그러고 한 일주일간 운동을 했어. 그걸 입고 수영을 했지. 근데 어느 날 문제의 그날 금요일마다 수영장에서는 스타트라고 다이빙을 해. 처음 스타트 할 때 선수들 삐삐삐삐 하고 딱 점프 하잖아. 스타트 딱 하잖아. 다이빙 하면서 들어가잖아. 멋있게. 뭔지 알지? 그거를 금요일에 해. 한 15바퀴 정도 수영장 돌고 그걸 시켜. 근데 이제 15바퀴 딱 돌고 아, 나 1번에서 섰지 무조건. 아까 했던 대로 막 올라오고 그래가지고 맨 앞에서 했지. 했는데 하다 갑자기 내 뒤에 남성분이 계셨어.
저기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나는 쉣. 아, 이 수영장에서도 내 이 맨 얼굴이 아 미모를 발휘를 하는구나. 근데 이 남성분 얼굴 내 스타일 아닌데 뭐 어떻게 거절을 해야 되나 이게 고민을 하고 있었어. 그랬는데 갑자기 어깨를 툭툭 건드리더니 귓속말로 말을 해주는 거야. 그래서 엉덩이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거야. 그래서 뇌정지가 왔지. 내가 물 안에 이렇게 있다가 엉덩이를 만져봤어. 씨발 여기 구멍이 난 거야. 씨발. 아! 아레나 개새끼! 아레나 개새끼! 보고 있냐? 아 진짜 개 씨시라고. 근데 심지어 그 평형 알지? 이 평형이 이거야! 이건데 이걸 하고 나서 나한테 아! 그래가지고 아, 내가 알려줘서 고맙다 했어. 일단 알려줘서 감사합니다 이랬지. 그 엉덩이에 딱 이렇게 맞고 있었다. 그치, 용기가 필요했겠지. 그 사람도 솔직히 보고 싶어서 봤겠냐? 그 사람도 피해자야. 그래서 엉덩이를 딱 맞고 손을 딱 들었어. 선생님 저 집에 가야 할 것 같습니다 이랬어. 냐미 왜? 이래가지고 저 수영복에 구멍이 났습니다. 어때? 다이빙만 하고 가 이런 거야. 선생님도 몰랐겠지. 내 엉덩이에 구멍이 난 줄. 그래서 하다가 수영장에서 나왔어. 여기 사람들 이제 수영하고 있겠지. 나왔다? 엉덩이 존나 이렇게 가리고 존나 주춤주춤 갔어. 주춤주춤 갔는데 여기 뒤에 어린이 풀장이 있고 여기 약간 온수풀이 있다? 여기 이제 탈의실 가는 길 있고. 근데 어린이 풀에서 또 여기도 사람들이 3명이 있었던 거야. 나는 뒤돌으면 안 보일 줄 알고 이러고 있었다? 손 안 가리고 뒤로 이렇게 꽃게처럼 나갈라 그랬어. 꽃게처럼 딱 나갈라다가 뒤에 어린이 풀장이 있는 게 생각이 난 거야. Oh shit! 엉덩이 딱 가리고 뒤에 봤는데 여기 있는 사람이 눈이 마주친 거야. 어, 좆됨. 이 사람들? 우리 아빠 마스터반에서 수영하는데 마스터반 동료들. 아, 좆됐다. 아! 그런 일이 있었어. 그래서 이제 갔는데 깊은 빡침과 깊은 부끄러움. 엄마한테 전화를 했어. 엄마, 나 수영하는데 엉덩이에 구멍 났어.
변태 같아요.
야, 내가 그 수영복 입고 미끄럼틀 탔냐? 엉덩이로 걸어 다녔냐? 나 솔직히 엉덩이로 뭐 한 게 없어. 이게 실밥이 터지. 그 수영복이 나한테 작지도 않아. 수영복이 5일 입고 터지는 건 그 수영복 잘못이잖아. 나 너무 화가 나는 거야. 나 그래서 아, 엑스레나? 고소하려 그랬어. 아, 너무 화가 나가지고 거기 고객센터에 전화를 했어. 교환이랑 환불이 안 된대. 뭐 환불은 안 되겠지. 교환이 안 된대. 그래서 내가 백화점 가서 내가 말했어. 수영하는데 똥꼬에 빵꾸가 났다고요? 내가 수치를 당했다고. 어떻게 안 될까요? 이랬어. 그랬더니 고객님 죄송하지만 어려울 것 같습니다. 제가 수영복 입으면서 당했던 그 부끄러움은 이루 말을 할 수 없거든요. 솔직히 고객센터 그 직원분께서 지금 뚫린 제 수영복 입고 수영할 수 있으실 것 같나요? 이랬어. 그랬더니 그건 아니래. 아, 그 교환이 안. 아, 그래서 선수용으로 하나 더 샀잖아. 아, 개 짜증나. 아, 씨벌.